오, 티모! 티모 중거리 개좋아.
Nope.
야, 이걸 발로만 갔어? 와, 나 무조건 골이라고 생각했어. 오, 티모! 티모 중거리 개좋아.
쭈빼기.
밤바! 나이스! 데이크스. 와우! 데이크스 진짜 씨, 너 괴물이구나. 합격! 나이스! 밤바! <laughs> 진짜 얘는 괴물이야, 괴물. 어, 잘했다. 어, 잘했다. 오프사이드 벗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스루 딱 주는 거 진짜 잘했다. 인정. 나이스. 첫판 스근하게 이겨버렸네. 패승 패승 패승. 이제 패할 차례네. 오케이, 이미 이긴 판이야. 사사이? 오랜만에 보네. 야, 이게 뭐야?
쭈빼기.
와우, 굴맨. 이걸 뺏겨? 아, 이거 뺏겼어? 아, 너무 아까운데? 와, 팀 뭐야?
Nope. Nope.
어, 뭐야, 왜 드래그백 안 나갔니? 나 데이크스야. 귀엽네. 어, 이러면 개꿀. 데이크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아, 한 칸 더 뒤에 안 됐냐?
쭈빼기. Nope.
야, 이걸 막아?
나이스! 우와! 이걸 가져왔어? 너 어떻게 가져왔냐? 나이스! 게임 너무 타이트했다 근데 이번 판도. 드디어 첼 이 부 더 올라가봅시다. 근데 역시 나는 사이삼일이 잘 맞나봐요. 사일삼이 쓸 때보다 훨씬 더 재밌고 승률도 좋네. 오, what? 추첨을 벌써 만나는 게 맞는 거야? 팀 기가 막히다. 마리오 고메스 금카 살짝 무서운데요? 커버를 가시면은 반대가 열려야죠. 와, 아니 람 존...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아니 람 개빠르잖아. 까비. 와, 람 개빠르다. 저 뭐야? 골루트 줬어야지. 그래도 나도 빠른데? 마고 왜 이렇게 빠르냐? 으야. 어? <laughs> 나이스 키컨. 야, 야, 니가 패스를 해주면 어떡해, 이씨. 잘 막았는데. 또 뛴다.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 진짜 람에게 호되게 당하고 나니까 람만 맞게 되네. 너무 습관적으로 앞터치를 가져갔네. 와, 여기는 그냥 람이 본체인데요? 람한테 세 번 당했어. 아, 얘 뭐냐고! <laughs> 씨, 날라다녀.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오늘. 람마가. 거기서도 차는 거 아니죠? 아, 얘 안 뺏긴다고. 아니, 람 진짜 뭐야, 저거? 저거 별로 비싸지도 않을 것 같은데? 미닌 하시는 분들한테 사라 그래야겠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런 아다리 터질 거면은 진작 좀 터지지. 아쉽다. 아이씨. 람한테 그냥 영혼까지 털렸네. 하필 람 쪽에 바나놀트여서. 람 얼마인지 보자. 아르나우토비치. 저거 많이 쓰더라, 유티. 야, 나도 덩치 큰데. 너 한 덩치 하냐? 뜰까? 제발 이겨줘. 안돼! 어머, 뭐야?
뚝배기.
오! 건방. 뭐야? 왜 볼 안 잡아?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씨! 아니, 방금 굴리트 구경하는 거 봤어요? 아니, 압박이 왜 이렇게 타이트한 거야? 아, 먹혔. 와! 어, 어. 아야, 제발. 그렇지. 만. 멈췄고. 나이스. 뭔데? 왜 흘리는데? 안 돼. 데이크스야. 아, 데이크스 진짜 좋다. 뭐야? 어씨, 데이크스. 엄마. 우와, 데이크스야. 아씨. 창조수비, 창조수비. 수비 스테싸, 스테싸. 나이스! 지렸다. 와, 씨, 팀. 우짜! 데이크스. 개 좋네. <laughs> 우후! 맛있다! 으, 아으, 아으, 오씨. 그건 나이스야. 데이크스. 티모! 오. 와, 이씨. 특히 이 차들이 언제 왔어? 아, 네, 또 간과하고 있었네. 죄송해요, 둘이 형. 그건 잘했는데 라인이 깨졌네.
어, 깜짝아. 왜, 왜 넘어졌지? 갑자기 다 빠져버렸는데? 나 반바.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야. 티모야! 아우! 티모 수비 나이스. 오케이. 으야! <laughs> 나이스! 버저비터. 누구야? 아, 굴리트야?
쭈빼기.
반바스텐 미친놈이다, 이거, 씨. 아니, 어디서는 그냥 누가 잡아도 슛을 다 때려버리니까, 씨, 누굴 막아야 되는 거야. 트라이앵글.
쭈빼기.
트라이앵글! 나이스! 야무졌다. 자만하지 마. 언제 먹힐지 모른다. 언제 누구로 어디서 찰지. 어, 야, 먹혔. 으아! 어? 다리 사이는 좀. 어? 어우, 야, 키컨. 오이! 이거 맞아? 형님, 이런 패스 되면 안 돼요. 키컨 미쳤다! 방금 위로 갔다가 바로 다시 아래로 땡김. 아니, 씨, 차면 다 들어가네, 씨. 아이. 나오시면 차요? 하! 씨, 아까워라. 아, 내 프리킥만 좀 찰 줄 알았으면은 마지막 거 넣은 건데, 그지? 아, 왜 이렇게 슈챔들을 만나, 오늘. 크라마리치? 살려! 이씨, 살리지 마! 뭐야! <laughs> 아, 야, 라인이 깨져버렸네? 얘 양발이잖아. 와, 키컨의 신!
으쌰! 야, 간만에 여기서 하나 넣으면 안 될까?
뚝배기.
라고 하면 넣어주는 거지. 어, 야! 어, 뭐야! 대환장 파티네. 얼굴걸. 야, 저기서 꺾어 찰 줄은 상상도 못했다. 아, 이거 이 연패 쉽지 않은데? 오이삼? 오랜만에 본다. 으아! 옵사가 아니었네?
Nope.
아, D 찰걸. 왜 디디 찼지?
Nope.
아, 내가 정면으로 찼어. 아씨. 아, 제발 이러지 마. 어! 놈이야? 이게 말이 돼? 세컨. 어, 뭐야? 들어갔네? 개꿀? 설마. 나 이거 승급 못하는 거 아니야? 정신을 맑게. 폼 되찾자. 키컨하지 말걸. 와, 다행이다, 이씨. 막은 거야? 와, 둠프리스 미쳤네? 앞에 아무도 없는데? 뭐야?
넣어줘! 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진짜 아니잖아. 오늘 왜 이래? 아니, 무조건 들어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laughs> 충이다. 너 하나 날리고 나 하나 날리고.
Nope.
막 누르고 시작했다. 아! 가만히 있을걸. 막 누르지 말걸. 가만히 있을걸. 다연패? 더 이상 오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갑니다. 바이. 내일 봐요.